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IT가 보이는 아이티보이입니다. 지난번 교보문고 창립 40주년 한정판 개봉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교보문고에서 새로 출시된 이북리더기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2013년 이후 7년 만에 등장한 이북리더기인 만큼 과연 어떠한 제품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7.8인치 라인업에서는 2017년에 출시됐던 리디북스의 페이퍼 프로 이후 참 오랜만에 신제품이기 때문에 6인치 때보다는 조금 더 큰 화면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품을 구입하시게 되면 교보문고 샘 무제한 6개월 이용권과 함께 샘 7.8 전용 무료 이북도 즐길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도입부에서 먼저 결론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6인치 때 포크2와 비교해서는 이번 교보문고 샘 7.8의 성능은 더 떨어지고 빠릿함은 덜했는데요. 그럼에도 국내 이북리더기 시장에서는 보기 드문 커다란 7.8인치 화면 크기와 더불어 교보문고에서 정말 오랜만에 출시된 신제품이라는 것은 반길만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우선 제품 자체의 스펙을 살펴볼까 하는데요. 포크2의 경우 긱벤치 5의 점수 측정이 불가능해서 정확한 비교는 어렵겠지만 octa-core 프로세서와 2GB 램을 탑재한 샘의 경우는 싱글 112점, 멀티 498점으로 최근의 보급형 스마트폰보다도 떨어지는 수준의 성능이었습니다. 기본 저장 공간은 32GB, micro SD 카드로 최대 512GB까지 확장이 가능하고 3200mAh 내장 배터리를 채용해서 사용시간은 꽤 오래가는 편이고요. 아시다시피 이 잉크 디스플레이의 특성상 대기시간은 한 달 이상까지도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 배터리 용량을 대폭 줄인 포크2에 비해서는 배터리 용량이 넉넉해서 마음에 들었네요. C타입 단자로서 10W로 충전하는 데는 약 3시간 30분이 소요됐고요. 두께는 8.3mm로 약간 두꺼운 편에 속하지만 무게는 280g으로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무겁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아쉽게도 5GHz 대역의 와이파이는 지원하지 않아서 2.4GHz 와이파이만 사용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4.2 버전이 탑재되어 있어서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스피커를 연결해서 오디오북을 감상할 수 있고 1W 출력에 스피커가 2개 내장되어 있어서 이어폰 없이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스피커가 당연하겠지만 아직도 이북 리더기엔 스피커가 없는 제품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스피커가 있음으로 얻을 수 있는 메리트도 꽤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스피커의 음질은 저음이 부족하고 고음이 날카로운 편이라 음악 감상 시에는 귀가 좀 따가운 경향이 있었습니다. 볼륨을 조절하는 물리키가 따로 없고 상단바 터치를 통해서만 소리 크기의 조절이 가능해서 그 점도 조금 불편했고요. 음질 한번 체험해 보실까요?
이번 교보문고 샘 7.8의 특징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지원해서 교보문고의 이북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재와 뷰어를 설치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처음부터 플레이스토어가 보이는 것은 아니고 설정에서 전원관리, 응용 프로그램 관리로 진입하셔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숨김 해제하시면 플레이스토어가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는 버그인 건지 전원을 껐다가 켜게 되면 플레이스토어가 사라져서 다시 설정해서 숨김을 해제해줘야 하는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수정되어야 할 것 같은데 제조사인 아이리버 측에서 얼마나 빠르게 대응을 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아이리버라면 MP3 만들던 회사 아닌가요? 아이리버는 예전에 이런 안드로이드 기반의 아이리버 폰을 만든 경험도 있기 때문에 이북 리더기를 만들었다고 해도 크게 놀랍진 않겠지만 망하긴 했지만요. 사실 직접 만들었다고 보기에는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보이에라는 중국 회사의 라이크북 RS 노트 7.8과 거의 똑같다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보이의 제품을 아이리버 측에서 수입해서 약간의 펌웨어 수정과 한글화를 거쳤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두 제품은 스펙이 거의 동일하고 기본 홈화면을 보셔도 상단바의 구성이라든지 UI가 거의 흡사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뒷면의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버튼이나 스피커, 충전 단자의 위치 배열도 완전히 동일하고 교보문고 샘의 펜으로도 이 Boyue 제품의 필기가 가능한 것으로 봐서는 약간의 교보문고화를 거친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때문에 이 제품과 Boyue 제품에서 나타나는 단점은 동일한데요. 예전 RS노트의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교보문고 샘 역시 포크2나 포크프로에 비해서도 최적화가 그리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니고 터치가 간혹 한 번에 잘 먹히지 않아 두 번, 세 번 터치해줘야 하는 경우도 있다는 단점과 함께 전반적으로 성능이 다소 좋지는 못해 사용 시에 완전한 쾌적함을 누릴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디스플레이는 어떨까요? 300ppi e-ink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만큼 화질은 기존 이북 리더기와 비교해서 큰 차이는 없었고 포크2와 나란히 같은 화면을 놓고 비교해보면 글자에 깨짐이 없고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이는 느낌입니다. 확실히 6인치에 비해서는 화면이 시원시원해서 좋았습니다. 노란색의 웜 톤과 백색 쿨 톤의 프론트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고 17단계로 화면의 밝기 조절이 가능했는데요. 기본으로 따뜻한, 차가운, 은은한 세 가지 디스플레이 모드가 설정되어 있고 사용자의 입맛에 맞게 웜 톤과 쿨 톤의 밝기 조절 및 색 조합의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다만 조도 센서가 없어 자동 밝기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아쉬웠네요.
기존의 크레마 카르타지보다는 웜 톤이 자연스러운 느낌이지만 리디 페이퍼보다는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샘의 경우 28만 9천원의 기본 모델 외에 6만원을 더 추가하게 되면 와콤펜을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함께 출시되었는데요. 이 와콤펜의 경우 교보문고의 기본 서재에서는 필기라든지 밑줄 긋기 등등의 기능을 사용이 불가능하고 단순한 터치만 가능했으며 메모 앱이나 PDF viewer 등 다른 서드 파티 앱에서만 필기를 할 수 있었기에 활용성은 그다지 좋지는 못했습니다. 쌍둥이 제품인 RS노트에서도 그러했고요.
이러한 단점은 펌웨어 업데이트 또는 교보문고 이북 앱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사용이 가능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향후에도 펜과 관련한 기능의 추가가 과연 이루어지기는 할까라는 의구심이 들어서 6만원을 더 내고 굳이 펜이 탑재된 모델을 구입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물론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일이지만 이 제품의 모태라고 할 수 있는 RS노트에서조차 펜의 활용성이 다소 제한적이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펜을 분실했을 경우에 추가로 구입이 불가능하다는 문구까지 있어서 향후에 펜을 분실해서 패닉에 빠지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탭 S7용 라미펜을 사용해봤더니 필기가 잘 되는 것으로 봐서는 호환되는 펜을 찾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기본으로 여분의 펜촉 3개를 제공해주고 손바닥을 화면에 대고 필기하더라도 필기만을 인식하는 palm rejection 기능과 4096 레벨의 필압을 인식해서 힘을 주는 강도에 따라 선의 얇기를 조절해볼 수도 있어서 메모나 필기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능이라 할 수 있지만 정작 기본 서재 내에서는 필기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아이러니합니다.
6만원의 가격차가 나는 만큼 펜을 지원하는 모델을 살지 말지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요. 아직은 기존의 스마트폰과 동일한 수준의 빠릿함을 보여주기는 힘들겠지만 가장 최근에 나온 제품치고는 아직도 중국산 제품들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성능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실망감이 컸는데요. 다행히도 모태격인 RS노트와는 큰 가격 차이가 없어서 국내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교보문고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조금 더 메리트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최근에 출시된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참. MP3 시장을 잠식했었던 소리바다의 추억 때문인지 국내 이북리더기 시장과 이북 시장은 시간이 흘러도 크게 발전한 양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음원 시장은 스트리밍 쪽으로의 체질 개선을 통해 나름의 대중화를 이뤄냈지만 이북 시장만큼은 아직도 활성화가 더딘 느낌입니다. 아마존이 국내에 진출해서 킨들과 같이 값싸면서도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제품들이 출시되어서 국내 이북리더기 시장도 판도가 뒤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리디페이퍼 프로를 사용하시던 분들에게는 체감상 빠른 성능으로 느껴질 수 있고 갈아탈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겠지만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다소 아쉬운 성능과 그리고 활용도가 떨어지는 펜에는 불만이 있지만 그래도 가뭄의 단비 같은 7.8인치 크기의 이북 리더기를 출시해준 교보문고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얼마 전 출시된 포크3도 받게 되면 리뷰해볼 예정이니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